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상IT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마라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라톤 벨트 하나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마라톤 벨트를 고민을 좀 했었어요. 러닝을 할 때 스마트폰을 손에 들고 다니면은 편하기는 한데 아무래도 무게 중심도 그렇고 어려운 게 많습니다. 그냥 가볍게 어딘가 넣어 다닐 게 필요한데 가방이나 이런 것들은 또 불편하죠. 벨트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버클식으로 체결이 되는 것들도 있고 찍찍이처럼 붙여놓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발견을 하게 된 게 이렇게 마치 속옷을 입는 것처럼 입어서 허리에 찰 수 있는 벨트들이 있는 걸 봤어요. 제일 유명한 것들이 살로몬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것들도 있고 다른 것들도 있었었는데 오니지라는 브랜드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 오니지라고 하는 브랜드가 어느 나라 거지? 궁금했었는데 이게 중국 브랜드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고 이번에 또 세일 기간이어서 지마켓에서 세일 가격에 저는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확인해 보니까 굳이 세일 가격으로 구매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지마켓에서 항상 좀 싸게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가는 38,000원 정도로 측정이 되어져 있고요. 다른 회사 가격들도 거의 한 40,000원 그 정도까지 나가요. 너무 비싸죠. 그런데 할인가가 26,000원 정도, 25,000원 정도, 그 정도에다가 배송비가 붙게 되니까 대략 한 27,000원 정도에 구매하시면 잘 구매하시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며칠이 지나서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하게 되면은 진짜 이게 뭐지 싶을 정도로 틱 담겨져서 와요. <laughs> 간단하게 설명서 같은 것들, 오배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이제 요거 하나가 도착을 하게 된 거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모델이 두 가지가 있던데 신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크가 앞에 부분에 좀 달려 있어요. 자, 여기 앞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자크가 달려 있어서 얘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게 되면은 주머니가 있습니다. 주머니는 손을 넣어보게 되면 남자 성인 손이 들어갈 정도로 좀 크죠. 그리고 스마트폰을 넣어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이 쑥 들어가집니다. 예, 들어갔어요. 자, 그럼 스마트폰 넣은 상태에선 닫으면 깜짝 같죠? 이렇게 해서 뛰시면 돼요. 이 앞에 있는 이 두 개는 뭐냐면은 이제 운동하실 때 우리 번호포 같은 거 마라톤을 하게 되면 배부받습니다. 그거를 구멍 뚫지 말고 여기다가 끼워라 라고 하는 걸로 준 건데 저도 아직 이건 안 써봐가지고 받는 대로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뒤쪽을 보시게 되면은요, 여기도 끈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트레킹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트레일 런 하시는 분들이 여기 뒤에다가 등산 스틱 같은 것들을 꽂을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홈페이지도 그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다시 안에 보게 되면은 안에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선 폰은 빼도록 할게요. 참고로 지금 제가 넣었던 사이즈는 갤럭시 노트입니다. 갤럭시 노트 사이즈인데 요 정도 되는 사이즈는 들어가요. 손 크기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안쪽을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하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포켓. 여기 혹시 열쇠 같은 것들 넣으라고 고리 같은 것들이 들어가져 있어요. 여기도 이 정도 포켓이 있다. 뒤에 부분에도 포켓이 있습니다. 뒤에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포켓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는 거 보이시죠? 하나, 두 개. 여기에 뭘 넣을까 고민을 해봤었는데 얘가 들어가더라고요.
얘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꽂아 넣으시게 되면은 됐죠? 이렇게 꽂고 달리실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이상하진 않았었어요. 혹은 얘를 갖다 아예 그냥 쑥 밀어 넣어 가지고 넣을 수도 있겠죠. 대신에 여기가 보다시피 막혀 있습니다. 두 개가 구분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러닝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이런 제품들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플라스크 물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다시피 낭창낭창한 소재로 되어져 있어요. 물을 채우시고 난 다음에 뒤에다가 가볍게 꽂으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부피 자체가 작기 때문에 여기다 쏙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 정도로 해서 들어갈 수가 있어서 달릴 때 문제 없겠죠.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반대쪽에 넣어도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뒤에 주머니가 하나 더 달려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뒤에다 놓을까 생각했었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고정은 잘 안됩니다. 다시 얘기해드리면 뒤에 부분은 스틱 구분하시는 게, 스틱 부분을 넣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제일 고민하시게 되실 게 또 사이즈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홈페이지에 보시게 되면은 사이즈가 이렇게 나와요. S하고 M하고 L이라고 되어져 있죠. 근데 우리가 보통 허리둘레는 인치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32 정도? 그리고 31, 32 그 정도로 입기 때문에 그게 가운데 좀 걸리거든요. 그럼 도대체 M을 주문할 거냐 S를 주문할 거냐 고민을 하다가 제일 작은 사이즈인 S를 샀어요. 왜냐면 이렇게 써있거든요. 두 사이즈 모두 맞을 시에 작은 사이즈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제 허리에 들어갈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들어가지더라고요. 좀 타이트하긴 하지만 타이트한 대신에 이게 지금 제가 옷 겉으로다가 한번 해봤었는데 안쪽에다가 하게 돼도 착 달라붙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뭐 늘어지거나 달리는 동안에 풀릴 일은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니지에서 만들었었던 벨트, 마라톤 벨트 소개를 드렸었고요. 아마 저처럼 뭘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선택 기준 되셨으면 합니다. 참고로 이거는 빨래하기 굉장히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손빨래를 하시고 난 다음에 널어놓게 되면은요, 금방 말라서 다음날 또 러닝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외에도 또 재밌는 제품들 나올 때마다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IT에 대한 이야기 잠깐 섞어야겠죠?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에는 꼭 한번 G마케터 마찬가지고 이 제품이 알리익스프레스에도 있습니다. 알리하고 국내에 있는 가격하고 큐텐이랑 다 비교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최저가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일상IT였습니다. 또 재밌는 제품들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